예, 안녕하십니까. 주식거북도사입니다. 네, 오늘 하루도 매매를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금요일은 이제 코스닥이 한 1.2% 상승을 해 주어서 우리나라 시장도 그나마 좀 이제 약간 훈풍이 부는 시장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베셀이 자율주행 항공기로 해가지고 이제 정책주였죠. 그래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그다음 뭐 고려산업, 뭐 팜스토리 이 정도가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아직까지 우리 시장에서는 식량 관련주가 대부분 지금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별 매매 하시는 분들은 비중 조절 잘 하셔서 접근하시면은 아마 더 이렇게 보수적으로 매매하니까 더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오늘은 안랩 제3탄에 대해서 제가 좀 분석을 해왔어요. 그래서 오늘 안랩이 마이너스 11.17% 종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1% 하락한 건데, 얘가 오늘 왜 하락을 했는지 제가 여러분께 15만원이 갈 때까지 집중적으로 브리핑과 피드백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오늘 이렇게 어제 상승이 추가 상승이 또 나올 줄 알았지만은 오늘 꽂아버렸죠. 그래서 오늘 일단 하락의 요인은 첫 번째로 외국인의 매도가 많았다입니다. 지금 이제 종목별 투자자를 보시면은 안랩에서 외국인이 오늘 14만 7천 주를 매도를 했어요. 14만 7천 주 매도하고 나머지 뭐 금투라든지 그 다음에 사모펀드는 매도량이 적습니다. 매도량이 적고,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이 오늘 하락을 주도를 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 그 대신에 이제 외국인이 가지고 있는 안랩의 물량은 약 현재 22,000주밖에 안 됩니다. 22,000주밖에 안 되고, 지금 기관에서는 안랩이 저가인 거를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23,000주를 매도를 했지만 오늘 다시 저가에 매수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기금도 마찬가지죠. 연기금도 지금 4일 연속 꾸준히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지금 외국인의 남은 물량이 얼마나 되질 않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추가 하락을 그래도 좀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의 순환매를 보시면은 오늘 상한가를 간 게 이제 고려산업 팜스토리, 그러니까 콩 관련주, 식량 관련주죠. 그렇기 때문에 콩, 그리고 뭐 닭고기, 우리손 FNG라든지 하림, 마니커 이런 종목들, 그리고 오늘 이제 상한가를 찍고 밀린 이제 휴림 로봇, 로봇 관련주 정도가 이제 시장의 순환매를 돌고 있는데, 지금은 로봇주를 제외하고 콩과 닭고기 계속해서 폭탄을 돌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순환매가 딱히 나오진 않는다. 더군다나 정치 테마 쪽에서는.
그러면 왜 이 순환매가 부족할까? 나오지가 않을까? 제가 이유를 찾아봤는데 아직 윤석열 당선인의 취임이 아직 안 됐잖아요. 아직 안 됐기 때문에 그 전에는 이런 국제적인 사태에 민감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민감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윤석열이 아직 취임을 안 했으니까 추후에 안철수의 거취도 당연히 확신이 되지 않아서죠. 어제는 좀 기대감이 있었다만 오늘은 외국인의 매도세로 인해서 확 죽어버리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찌됐든 안철수가 거취를 빨리 해야 되는데 지금 안철수의 거취는 지금 분당갑 지역선거 출마로 지금 정해질 것으로 지금 분석이 됩니다. 분당갑, 안랩이 지금 판교에 있죠. 안랩이 분당 판교에 있는데 이준석 국민의당 대표가 또 한마디를 했습니다. 안철수가 분당갑 지역선거에 출마를 한다면 내가 결심하면 당내에서 돕겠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원래 이제 윤석열의 최측근인 특별보좌관이 분당갑으로 이제 출마를 한다는 설이 또 있습니다. 그러면 안철수와 같이 분당갑에서 출마를 하게 된다고 하면은 둘 중 하나를 잘라내야 되겠죠. 그쵸? 근데 윤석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장관 인사들을 자기 편으로 지금 모두 다 인재 등용을 했습니다. 안철수 측근의 인사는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안철수는 여기서 명분이 더 섭니다. 그렇죠. 안철수의 명분이 여기서 더 서요. 왜냐? 지금 현재 장관, 청와대, 뭐 수석 자리들 지금 전부 다 윤석열 최측근 인사입니다. 그러면은 안철수는 분당갑 지역선거에 나갈 명분이 있다는 겁니다. 이전에 한번 인사 문제로 윤석열과 안철수가 얼굴을 붉힌 적이 한 번 있었죠. 물론 저녁 만찬 회동 후에 이제 다시 화해를 했다고 했지만 그런 부분이 좀 있기에 아마 이번에는 안철수가 분당 지역 갑 선거에 출마할 명분이 충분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준석 국민의당 대표도 안철수가 결심을 하면은 돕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안철수의 거취는 분당갑으로 좀 더 이제 확률이 높다라고 분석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상 안철수는 지금 윤석열 다음 2인자예요. 네, 2인자입니다. 왜냐면은 차기 정부가 이제 윤석열 단독 정부가 아닌 안철수와 윤석열의 공동정부이기 때문이죠.
이전에 안철수가 뒤통수를 많이 맞았다는 걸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정치적 역사적으로. 안철수가 이전에 문재인 대통령에게도 뒤통수를 맞았죠. 그렇기 때문에 안철수는 어떻게 보면은 자기 희생을 하면서 공동정부를 꾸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굉장히 클 거예요. 근데 만약에 윤석열이 안철수의 뒤통수를 때리면 여론이 이전보다 더 들끓을 가능성이 크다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마저죠. 그냥 안철수가 어떻게 보면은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되게 불쌍하다라고 이렇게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제 하락 이유는 뭐 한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외국인의 매도 대표적인 걸로, 그리고 시장 순환의 부족, 이 두 가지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기술적으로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는지 제가 좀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안랩이 오늘 분봉으로 봐볼게요. 3분봉으로 봐서 이전에 제 동영상에 보시면은 기법 강의라고 있어요. 그거 정말 잘 먹히는데 그거 보시고 지금 이거 보시면 확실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얘가 지금 개장하자마자 바로 아래로 꽂았죠. 4% 이상. 개장하자마자 10분 이내, 10분 이내에 아래로 꽂는 종목들은 하루 종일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 패턴들은 정말 자주 나오는 패턴이에요. 정말 자주 나오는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손절 패턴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장 개장 후에 4% 이상 10분 안에 바로 꽂아버렸잖아요. 그러면 얘는 일단은 손절을 해야 됩니다. 일단 손절을 하고 종가에 다시 접근을 해야 돼요. 종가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안랩은 손절 패턴이 나왔어. 하지만은 안랩은 지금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보시면은 안랩의 지금 중요한 자리가 99,000원에서 100,000원입니다. 안랩의 중요한 자리가 99,000원에서 100,000원 자리예요. 그러면은 오늘 종가에 한번 덤벼볼 수는 있습니다. 덤벼볼 수는 있고 추가 하락이 나오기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추세적으로 보자고 하면은 어제 이렇게 올리고 나서 어느 정도 물량을 정리를 했겠지만은 추가적으로 나중에 나올 이슈를 대비해서 여기에서 이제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가는 걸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내일 바로 반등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바로 반등이 안 나오고 횡보를 할 수도 있습니다. 횡보를 할 수 있으면 어쨌든 안철수의 추가적인 이슈는 지금 존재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99,000원 이내로 99,000원에서 이제 100만원 10만원 사이로 모아가야 됩니다. 모아가야 돼요. 어제 일봉으로 보시면은 약 3,487억, 약 3,500억이란 거래대금이 터졌어요. 바닥에서. 그러면은 어느 정도 손절 물량을 세력들이 확보를 하고 횡보를 하다가 박스권을 만들면서 다시 올릴 수도 있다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일단 99,000원에서 10만원 사이로 물량을 좀 모아 가시되, 슈팅이 나오면은 일단 1차로 여기 전일 고가 11만 8,800원 부근에서 한번 저항을 맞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어쨌든 수익권이지 않습니까? 99,000원에서 10만원 사이로 모아가면은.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나리오 대응의 메인은 99,000원과 10만원 사이로 모아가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추가적으로 이슈가 더 지금 존재하고 아직 시장에서 부각을 안 받았기 때문에, 아직 시장에서 안철수 지역 선거에 대한 부각을 못 받았어요. 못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모아가서 슈팅에 팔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아직 윤석열이 취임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여유로운 시야를 갖고 보셔야 되는 게 지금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안랩이 11.7% 이렇게 하락을 했다고 해서 좀 놀라신 분들도 있고 좀 이렇게 대응을 못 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또 이렇게 대응을 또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랩이 15만원까지 가는 날 제가 브리핑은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한 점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은 아래 번호로 1번이라고 1번 또는 안랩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은 추가적인 시나리오와 브리핑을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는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한번 주시면은 제가 바로 브리핑 디테일하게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